여러분, 택배가 온 지 진짜 한 일주일이 훨씬 넘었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힘도 없고 무기력함이 너무 커서 택배를 못 뜯고 있다가 이제야 뜯어봅니다. <laughs> 이게 저희 집 현관문 앞에 있었는데 계속 남편이 볼 때마다 지야 저거 안 뜯어봐도 되는 거야? 아, 나중에 뜯어볼게 이러고 안 뜯어봤거든요. 이제야 뜯어봅니다. 이제야. 이 택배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제가 임부복 원피스를 샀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깔별로 샀습니다. 깔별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산 거는 베이지색이고 요거는 아이보리색, 요거는 까만색 원피스 요렇게 샀습니다. 어. 짜잔! 이게 뭐냐면 임산부 안전벨트예요. 임산부 전용 안전벨트. 원래 안전벨트가 이렇게 일 점씩이잖아요. 그래서 아랫배 딱 애기 있는 배 부분만 이렇게 딱 고정이 돼서 만약에 충격이 이렇게 탁 가해지면 애기가 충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임산부 전용으로 나온 벨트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쓰는지 모르, 이렇게 되고 음. 어떻게 쓰는지는 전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요거는 나중에 차에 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민망스한 임산부 전용 안전벨트. <laughs> 강제 쩍벌. 원래, 어? 소스가 원래 없는 건가? 응? 응? 소스가 없는데? 방금 전화해봤는데 원래 없는 거래요. 여기 두부에 오리엔탈 소스가 있고 여기 안에 다 있나 봐요. 위에 있는 것만 먹어봤더니 너무 밍밍해서 소스가 안 온 줄 알았는데. 음, 있네. 소스 있어.
음. 근데 원래는 진짜 연어랑 참치 포케 먹고 싶었어요. 스파이시 연어 포케. 그래서 찾아봤는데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찝찝하면 먹지 말라고 해가지고 혹시나 탈나거나 애기한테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임신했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잘못된 걸 먹었다. 너무 자극적인 거나 뭐 연어나 이런 거 먹었는데 애기가 만약에 태어났을 때 아토피가 있거나 조금이라도 아프면 그게 약간 죄책감으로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때 그걸 먹어서 우리 애기가 조금 아픈 거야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서 그냥 저는 조금이라도 죄책감이 들 수 있는 음식은 최대한 안 먹으려고요. 평생 못 먹는 것도 아니고 임신했을 때 구 개월만 참으면 되잖아요. 애기 갖겠다고 그렇게 큰 결심을 했는데 이 정도는 참아야지. 제가 아직 양치덧이 있거든요. 양치덧이 뭐냐면 양치할 때 속이 확 안 좋아지면서 토하는 게 <laughs> 양치덧인데 제가 양치덧이 너무 심해서 양치할 때마다 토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입덧 치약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튼튼맘스에서 나온 이 치약인데 이걸 써봤는데 이게 효과가 엄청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열 번 토할 거 일곱 번으로 줄여주는 정도? 그 정도예요. 그리고 양치덧은 밥 먹자마자 바로 양치하는 게 제일 효과 좋더라고요. 저는 밥 먹고 조금 양치하면 바로 토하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자마자 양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후. 그 양치덧에 효과 있는 거 말씀드리면서 가-, 입덧에 제가 효과 봤던 거 같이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제일 효과 있는 건 입덧 약입니다. 입덧이 있으면 무조건 입덧 약을 처방받아서 먹어야 돼요. 그거에 제일 효과 좋고, 근데 입덧 약이 엄청 비싸요. 이거는 다른 약들보다 되게 비싸요. 한 알에 저는 이천칠백 원, 팔백 원 처방받았는데 그거를 하루에 두 알씩 먹는단 말이에요. 그것도 엄청 장기간 복용해야 되니까 조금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입덧약만큼 효과가 있는 게 없어서 저는 무조건 먹었습니다. 무조건 먹었고, 입덧약 다음으로 효과 있는 거는 입덧이 체할 때 느낌이랑 비슷해서 그런지 체했을 때 하는 행동을 해주면은 약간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협, 체했을 때 여기 협곡혈 마사지 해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속이 안 좋고 올라올 때 오려고 할 때마다 남편이 있으면 남편 보고 여기 마사지 해달라고 하거든요. 양쪽 다. 근데 이게 한 십 분 정도 해주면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약간 이 체기가 살짝 내려가는 느낌?
있어서 요거 효과 진짜 좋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산책하기. 산책하면서 찬바람 마시면은 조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 너무 춥고 막 나갈 체력도 안 된다, 다 토해가지고 체력도 안 된다 이러면은 전 어떻게 했냐면 창문을 열고 찬바람을 막 들이마셨어요. 그러면 그나마 효과가 있더라고요. 집안에만 가만히 있고 막 누워있으면 더 토할 것 같고 더 소화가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약간 창문 열고 찬바람이라 들이마시면 효과가 있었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대부분 막 입덧 있으신 분들 입덧 캔디나 상큼한 젤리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먹어봤는데 먹으면 먹고 난 입에 그 단 맛이 남아있었고 막 끈적이는 느낌이 있어서 그게 더 토할 것 같더라고요. 입이 뭔가 아무것도 없고 깨끗해야지 입덧이 좀 사그라드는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대신 껌을 먹었어요. 껌을. 껌을 계속 씹었어요. 소화 안 될 때마다. 근데 찾아보니까 또 껌을 씹으면 저작 운동을 해서 위가 반응을 해서 그런지 소화가 좀 잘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 진짜 곳곳에 껌이 있어요.
여기도 껌 있고요. 전자레인지 위에도 껌이 있고요. 여기 거실에도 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조절하기가 힘든 건데 입덧이 심했을 때 땡기는 음식이 다 밀가루 이런 음식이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이었는데 확실히 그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먹었을 때 입덧이 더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먹으면 확실히 소화가 잘 돼서 그런지 입덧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내가 땡기는 음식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건 조절을 할 수가 없어서 입덧이 좀 잦아들 쯤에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먹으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입덧을 거의 제 오 주째부터 두 달 정도 했으니 하면서 느꼈던 점입니다. 혹시 입덧이 있을 것 같은 분들, 입덧이 있은 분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잠재워졌으면 좋겠어요. 입덧은 정말 지옥이에요, 여러분.
방금 소파에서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원래 잠자고 일어나면 엄청 목이 마르잖아요. 그래가지고 포도주스 한 잔 먹고 선물 받은 망고가 있어서 망고 먹자마자 다 토했습니다. 역시 아침에는 확실히 입덧이 끝난 줄 알았는데 오후 되면 또 입덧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 입덧 약발이 떨어져서 그런지. 안 그래도 오늘 저녁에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마라탕을 하려고 했는데 입맛이 뚝 떨어져서 지금 마라탕도 이제 안 먹고 싶어.
여러분, 오늘 저녁으로 <laughs> 불족발을 시켰어요. 불족발. 제가 태어나서 불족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안 먹어봤는데 불족발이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켰습니다. 막국수. 우와, 불족발, 훈제족발, 막국수.
빨리 먹어봐야지.
오빠 불족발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나도 태어, 나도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맛있어.
음, 어, 매워.
음, 매콤하네요.
음, 어, 매워. 국수에 싸서 먹어야지. 더 맛있게 먹으려고 불족발 먹방 세 개 봤어. 나 그러고 보니까 입덧 시작하고 첫 돼지고기야.
오, 이제 고기도 먹을 수 있으려나?
맛있는데요? 응. 막국수 맛집이네, 여기. 음, 음.
맛있다.
콜라겐 부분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요.
음. 거든? 오빠 전완근 기르기. 짜잔! 여러분, 이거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인데 이 책들은 남편 누나, 그러니까 저한테 형님이 저한테 물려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요 책, 이 책은 벌써 다 읽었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아직 안 읽었고 요거는 매일매일 읽고 있습니다. <laughs> 이 책은 애기한테 이 책을 읽어주면서 엄마 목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책인데 이 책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앞부분은, 앞부분은 엄마가 읽는 용으로 좀 긴 내용의 동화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동화의 내용을 약간 축약 형식으로 해서 아기한테 들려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부분은 제가 마음속으로 읽고 여기 부분은 남편이 맨날 맨날 이제 꼬용이한테 들려주고 있고 그리고 이게 끝나면 이제 엄마가 아기한테 말하는 형식으로 또 된 부분인데 이거는 제가 꼬용이한테 들려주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아직 태담을 들려주기에는 엄청 엄청 빠른 시기거든요. 제가 십일 주니까 아기의 청각이 완성되지 않아서 솔직히 들려줘도 꼬용이가 못 듣는 시기인데 일단 태담을 하는 이유는 일단 저랑 남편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저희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제 엄마의 감정이 아기한테 전달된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뭐 꼬용이를, 꼬용이가 엄청 막 똑똑해지거나 이렇게 위해서 태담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엄마랑 아빠랑 너를 이렇게 막 소중히 생각한다는 느낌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육아책에서 봤는데 엄마는 아기랑 한 몸으로 이어져 있어서 이제 정서적으로 결합이 잘 되는데 아빠는 솔직히 그냥 다른 사람의 몸에 생긴 아기잖아요. 그래서 저 아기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정서적으로 이렇게 교류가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태담을 하다 보면은 이게 정서적인 결합이 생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도시의 등대지기입니다. <laughs> 그림이 너무 귀여워. 고마워요. 아, 이 싫어. 입덧약이 이렇게 임산부 그림 있어요. 너무 귀여워. 원래는 두 알 먹었는데 오늘부터 한 알 먹어보려고요. <laughs>
사람이 꿈꾸던 대로 살기 시작하면 꿈씨앗에서 싹이 트고 점점 나무로 자라는 게야. 그래서 등대지기는 사람들이 꿈을 찾을 수 있게 열심히 등대불을 비춰준다고 했어요. 이는 마치 꾸니가 곁에 있는 것처럼 중얼거렸어요.
우리 아가는 나중에 어떤 꿈을 갖게 될까? 아니, 어쩌면 지금도 아주 예쁜 꿈 씨앗을 품고 있겠지? 엄마가 널 품고 있는 것처럼 말이야. 엄마도 꿈이 있었단다. 등대지기 할아버지처럼 너의 꿈을 환하게 비춰주는 게 엄마의 꿈이야. 엄마는 널 위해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지만 꿈을 만들어주거나 꿈을 대신 꿔줄 수는 없단다.
왜냐하면 그건 너만의 꿈이고 너만이 행복이기 때문이야. 어쩜 이렇게 말을 아름답게 하지?
<laughs>
꼬용이 잘 들었어요? 이제 곧 자세요. 잘 시간이에요. 오빠는 꼬용이가 뭐 하고 싶다 하면 다 응원해줄 수 있어?
어, 전부 다는 못할 수도 있어.
왜?
어, 뭐 갑자기 오토바이 타고 싶다 한다거나.
<laughs>
응. 맞아.
아, 그건 꿈 아니지.
응.
희망사항이지.
응.
아, 졸려.